안녕하세요. 전설의 요리 TV의 대령숙수입니다. 자, 오늘은요, 갈비살을 때깔 안 가게 잘 보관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이제 미트 페이퍼예요. 미트 페이퍼. 그리고 쟁반이나 이제 접시를 이렇게 까시고, 여기다가 먼저 미트 페이퍼를 먼저 이렇게 깔아 놓습니다. 그리고 갈비살을 손질을 해서 썰어서 아예 이렇게 놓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여 위에다가 랩을 한번 씌우세요. 랩 씌우고 다시 미트 페이퍼를 한 장 깔아주시고, 그리고 또 고기를 올리고 랩을 한번 씌워주시고, 그리고 미트 페이퍼를 깔고, 이런 식으로 한 4, 5단까지 하면요, 한 일주일 동안 이 고기 색이 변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갈비살을 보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